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전 여섯 시 사십사 분입니다. 여러분들 좀 이제 세미나 가기 전에 어제 이제 라이브를 진행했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정말 많았어요. 저 썩 기분 좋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그 뭐랄까요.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부분은 여-, 이 부분이었죠. 그러면서 이때, 이때도 여러분들 삼십삼만 원을 정확히 유지한다고 한다면 주가 조정이 일어날 겁니다. 상환 우선주 이야기, 즉 전환 우선주 이야기 끄집어내면서 앱클론을 비교해드리면서 그거와는 다릅니다. 어차피 오월 십오일에 있을 이벤트 엠에스씨에 포함되기 위해서 몸집을 줄이고 그리고 넓히고 이런 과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주식 매수 선택권 등장할 때도 기회다라고 해서 말씀드렸고, 이때도 오전 강의는 경계하라고 합니다. 와이어트 그룹을 등장시키면서 주가의 조정을 이끌어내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블록딜이 있었던 부분에서 이십칠만 원대의 블록딜이 있었다. 근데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거 허수입니다라고 표현을 해드렸죠. 이따 전자공시사항 볼 텐데 우리 private equity 이게 누굽니까? 사모펀드. 그들은 자금을 회수할 것이다. 근데 이때 지금 보게 되면 지분을 오 퍼센트 미만으로 줄여요. 이따 보여드릴 텐데 결국 뭡니까? 공시사항의 의무를 벗어나기 위해서 십일 퍼센트 정도였나요? 거기서 팔 퍼센트로 줄이고 다시 블록딜 이후에 또 줄입니다. 장내매도래요. 주가를 누를 것이다 라고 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어차피 오전 강의 거잖아요. 아트라스 팔천이라는 회사. 그래서 얘네들에 대한 부분을 칠백 원짜리 전환사채를 가진 사람들 전부 다 나가게끔 하고, 고점에 지금 이제 아마 삼천 원짜리가 있을 거예요. 그 물량들까지 얘는 분명히 이런 그림이 나오면서라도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얘를 먹여준 다음에 잔잔바리라도 먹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들을 바치게끔 우호적인 지분을 맞아요. 들어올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들이 다시 전환사채 찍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또 주식타짜 안교수, 와, 분명히 여기 적어 놓을까? 자, 전환사채를 다시 발행할 수 있어요. 또는 증자를 할 수 있어요. 누굴 대상으로? 그 중앙첨단소재 많이 먹었던 그들을 위해서. 전부 다 맞춰왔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우리 봐야 될 사실은 십삼 회차의 전환사채가 얼마나 남아있는가를 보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전환청구권이 원래는 칠월 칠일 날짜 행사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요 부분이니까 앞뒤로 해서, 어, 되는데 전자공시사항이 이때 발생됐죠. 자, 전자공시사항을 봐야겠네. 자, 봅시다. 음, 이들의 의도를 보면 중앙첨단소재와 이들의 의도를 정확히 알아낼 수 있어요. 손실 중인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시, 아셨어요? 네, 제가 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뭐 다른 종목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도와드리고는 있지 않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셨나요? 관심의 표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희망을 가져봅시다. 희망이라고 해서 댓글 한번 달아보시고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전환사채를 발행했다. 음? 십삼 회차의 전환사채를 행사를 하죠. 행사를 하죠. 자, 삼십구만 주만 하고 나머지 수량은 삼십일만 주 또 세이빙합니다. 근데 칠월 이십사일 날 상장시킨다고 하죠. 그러면 지금 며칠 남았어요? 꽤나 오래 남아있죠. 한 번에 주가가 쭉 끌어올리기는 힘들다라는 건데, 지금 우리가 봐야 될 바-, 부분은 우리 프라이빗 에쿼티라는 이 양반들을, 이 양반들이란 표현을 할까? 얘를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보게 되면 사실 이 블록딜 주체가 얘네들이잖아요. 삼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지분을 줄였고, 실질적으로 한번 더 보게 되면 이 부분에서도 칠월 이일 날 다시 한번 더 지분을 줄이는 행위를 하잖아요. 근데 삼 점 오 퍼센트로 지분을 줄이게 되면 어떻게 해요? 공시상의 의무를 벗어나잖아요. 지금 주가 눌러대는 게 얘네들인데 결국 남아있는 삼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장내 매도해도 된다 이겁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거래량이란 걸 봐야 되는데 거래량이 없잖아요. 안 그래요? 거래량이 없는데 이들이 어, 이걸 어떻게 소화하냐. 자, 이제 이들은 어, 제가 이게 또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블록딜 일정이 있어요. 또 이와 같은 사건이 한 번 더 있어요. 근데 그 특정인에 대한 부분이 조금 민감한 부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때 제가 괜히 여기서 한번 공개했다가 대무 제가 이제 좀 뭐 된소리를 맞지 않았습니까? 누구를 비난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십삼 회차의 전환사채는 지금 또 남아있다. 그리고 우리 프라이빗 에쿼티는 계속적으로 주가를 누리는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지금 우리가 어 뭐 이때에 대한 펀더멘탈이 훼손되어 있는가라고 봐야 되는데, 어, 미중 무역 갈등의 최대 수혜주 맞죠? 그죠? 왜 그렇죠? 예. 중국이 어차피 전해액은 일 등 생산국이잖아요. 그러면 이 일 등 생산국인 아직도 중국이에요. 중국을 억누르는 건 미국이 역시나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사실은 하나죠. 뭐죠? 바뀐 건 없어요. 바뀐 건 없어요. 이때도 역시 합당한 거 올랐고 엠에스시아이 편입되기 위해서 빠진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고, 전환사채도 약이 될 수 있을 땐 약이 되는 거고, 이때는 항상 경각심을 알리면서 그들은 여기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포함되기 위해서 주가의 조정을 이끈 건 사실이잖아요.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 사실 이걸 제일 듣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단답형으로 말씀해드려요. 우리 프라이빗 에쿼티는 블록딜을 합니다.
블록딜해요. 그 블록딜의 사건에 분명히 중앙첨단 소재와 엔켐에 대한 부분을 전환 공시를 들어가 보게 되면 똑같은 날짜가 일치될 거예요. 지금 십삼 회차의 전환사채가 분명 키워드가 될 겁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이어왔었던 부분이에요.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보-, 이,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잘 보게 되면 이 분기 보고서를 들어가게 되면 십삼 회차의 전환사채가 원래는 언제 행사된다고 했어요? 예? 칠월 칠일부터 엿바꿔 먹을 수 있다. 전환사채라는 게 사실 주식으로 전환하는 활동이거든요. 그죠? 칠만 원짜리인데, 그죠? 근데 이게 쭉 칠월 칠일 날 이천이십팔 년, 즉, 자, 쉽게 말해서 작년 칠월 칠일 다, 칠월 칠일 날 발행을 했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칠월 칠일 날 할 수 있는데 상장일을 밀어버리죠. 이십사일로. 여기서 가만히 또 보게 되면 누가 있냐면 중앙첨단 소재라는 애가 있을 거라고. 제가 커플링 나오는 시기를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봅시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역시나 지금 이 부분이 계속 전환가액 조정하면서 나오고 있죠. 근데 잘 보시게 되면, 자, 분기보고서 들어가게 되면 이들의 전환사채 발행이 일치되는 시기가 딱 한 번이 존재해요. 그게 언제죠? 아까 말씀드렸던 칠월 칠일. 이게 키워드로 작용을 할 거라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봤을 때 십사 회차, 즉 이 부분이, 자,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들의 행사가 언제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부분을 키워드로 삼아야 된다는 거지. 십사 회차는 지금 전환 공시가 떴나요? 없죠? 행사를 안 했잖아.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최대한 주가를 누르는 과정과 상승과 하락만 반복할 뿐이지, 다이렉트로 이런 이벤트는 한번 나올 수 있지만 그게 뭐냐면 우리 private equity에서 분명히, 자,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서 쭉 내려올 때 쫓아가지 마세요. 왜? 분명히 block deal 할 거예요. 그러면 그 해소 절차에 대한 단발적인 한 번만 보고요. 근데 여러분들 그때가 언제예요? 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사실 제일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분명히 도와드린다고 했었죠. 했었죠. 근데 라이브 참여, 참여를 안 하세요. 그건 뭐 제가 동, 뭐 이렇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에 제가 이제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삼월 십사일 날 여러분들 커버리지 해드렸고, 삼천당 제약도 칠월 이일 날 여러분들 커버리지를 도와드렸어요. 계속적으로 지금 엄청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실시간으로, 자, 여러분들 삼천당 제약 보세요. 제가 요 부분에서도 말씀해드리면서 영상에 올려드리면 라이브에서는 계속적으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펩트론이라는 종목은 사실 삼월 십사일 날 일라이리와 노보노디스크 이야기를 끄집어내면서 투자 전략까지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두산에너빌리티 어떻습니까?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이야기해드리면서 분명 매수 기회입니다 라고 해서 일요일날 영상을 제작했는데 이틀 동안 급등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항상 이 이면에 있는 사실을 집중할 수도 있어야 되고, 한 종목에 대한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지금 손절매를 어떻게 해요? 근데 중요한 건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보유연금 좀 가지고 계신가요? 보유연금을 좀 가지고 계시다고 한다면 결국은 우리는 한 발의 어떤 딱 상황이 나왔을 때, 요런 부분의 상황이 나왔을 때 밀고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아직 지금 금액적으로 형성되지 못해서 오도 가도 못하는 분들이 꽤나 있더라고. 그죠? 뭐 누군가에게 여기 몰빵 치라고 추천받았다? 뭐 인생을 걸어보라고 했다? 그런 거는 의미 없지 않나요? 항상 찔러 넣을 때 찔러 넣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피할 때 피하고. 자, 근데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시장은 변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원전 이야기 해드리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 이야기 해드렸고, 그리고 우리기술이라는 종목도 실제로 라이브에서 도와드렸어요. 자, 라이브 한번 보실래요? 라이브 좀 들어오시면 제가 좀 여러 가지 알짜 종목들을 일러드리는데, 자, 라이브를 진행했던 부분, 뭐 다른 종목도 제가 여러 부, 여러 종목을 다루고 있는데, 이 우리기술 이야기하는 거 같아 볼게요. 지금 최근에 엄청 급등 나왔죠? 두산 에너빌리티 이따 같이 영상도 볼 텐데. 자, 사백삼십만 주 거래 나오고 있어. 근데 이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보게 되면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죠? 거래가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거래가 이렇게 몇 천만 주씩 거래되다가, 자, 저는 완만한 조정이라는 표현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개인들이 신용과 대출을 사용해서 투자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고요. 그리고 우리 기술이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원전 에스엠알 관련된 부분뿐만이 아니고 어떤 게 있죠? 철도 관련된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죠? 풍력 관련된 사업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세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어떤 부분이 지금 일정 부분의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인가, 그 부분 때문에 주가 하락을 일으켰던 이 부분을 한번 우리 깊이 들어가 보면서 지금 앞으로 기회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여러분들. 자, 끝. 자, 이때 이제 이천삼백오십 원이었죠. 그죠? 라이브를 진행했던 부분인데, 자, 이틀 동안 연일 급등 나왔죠. 근데 제가 미리부터 요 부분 이천삼십오 원 정도의 말씀을 해드렸죠. 물론 이틀 동안 주가 조정이 있었더니 뭐 항상 그러더라고요. 라이브에서도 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뭐냐면 이 부분에 쭉 급등 나오니까 역시 주식타짜 안 교수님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여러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고, 제가 이제 항상 라이브에서는 알짜 종목들을 일러드리고 있죠. 그리고 채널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알짜 종목들 두산엘리베이터 기회입니다 해서 일요일날 도와드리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제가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되면 커버리지를 계속 하잖아요. 지금 엔켐도 여러분들 의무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저는 영상을 제작하지 않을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 이제 몸도 좀 많이 피로해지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세미나 가는 것도 좀 많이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이 영상. 근데 너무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이 많아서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그 부분까지만 좀 도와드려서 어, 좀 도와드리고 싶다라고 해서 개인 채널 운영 중에 있는데 진심을 몰라주시는 것 같네요. 자, 보게 되면 음, 제가 구 일 날에도 여러분들 말씀드렸고 실제로 오늘 십 일이니까 일요일 보게 되면 칠월 칠일 날짜죠. 같이 한번 볼까요? 프랑스는 포기했다는 뜻으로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사-, 이틀 전에 영상을 제작했다는 거죠. 프랑스는 이 원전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 표현할 수 있을까? 이거지. 그죠? 자, 그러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자, 체코 원전은 왜 우리가 유리한가? 자, 자, 우리나라 지금 누구하고 경쟁하고 있어요? 예? 프랑스. 그러면 우리나라냐 프랑스냐? 그죠? 체코가 지금 이제 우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거예요. 근데 프랑스 지금 올랑드 대통령 어때요? 총선에서 거의 뭐 정당 투표 그 획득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 뜻은 무엇이죠? 아, 프랑스란 나라는 일단 정치적인 혼선이 있구나. 강한 드라이빙 정책을 펼칠. 자, 이렇게 해서 이 채널을 통해서도 대형주들은 커버리지 들어가서 여러분들 도와드렸습니다. 사실 무수한 종목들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렸고요. 실제로 타점에 대한 부분도 많이 올랐지만 더 갈 수 있습니다. 알짜 종목들 이야기 드렸죠. 이 외에도 제가 라이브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사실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 이 바로바로 전달하는 과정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이런 부분의 활동을 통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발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오늘도 지금 일곱 시 육 분이니까요. 어, 한 여덟 시 이십 분 정도에, 그리고 오후 늦게 라이브 한번 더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알짜 종목들은 제가 매번 라이브에서 정말 많이 다뤄두고 있습니다. 채널에도 한두 번 소개시켜드리긴 하지만 현금 좀 보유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제가, 어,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적어도 한 두 배 정도는 순식간에 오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일러드릴게요. 자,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에 그 이후에 분명 핵심 소재가 등장할 것 같네요. 근데 이 매집이 이루어진 종목이고 채널에 좀 오픈하는 게 조금 한계성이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손실난 금액이 얼마예요? 그 부분을 적어서 이렇게 하시죠. 저 개인 번호니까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자, 저도 제 개인 번호를 한번 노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손실이 얼마 발생됐는가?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어, 이렇게 한번 보내주시죠. 엔켐 일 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엔켐 일 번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고, 손실이 어느 정도 발생돼 있는가, 또는 사연을 좀 적어서 보내주실래요? 예, 아니면 평단가 수량, 그리고 음, 현금 보유 여부를 적어서 보내주세요. 이 부분은 제가 기타 이 엔켐에 대한 타점도 여러분들 한번 같이 고민하면서 라이브에서 다루겠지만, 이들의 시나리오가 분명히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와는 어, 백 퍼센트 일치되고 있습니다. 블록딜부터 시작해서. 자, 이들이 분명히 추가적인 블록딜 한번 더 할 거고요. 그때 빠른 속도로 우리는 이때 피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들은 분명히 전환사채든 유상증자 공시를 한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의 시나리오. 그리고 단발적으로 분명 dead cat bounce 많이 빠진 거는 이 쌍바닥 구간에서 한번 또 반등을 주려고 할 가능성이 커요. 요 부분, 요 부분. 근데 타점은 우리는 이때 전력을 밀어내려면 현금을 통해서 수익을 좀 발생시켜야겠죠. 기타 다른 종목을 통해서도 분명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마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렸던 부분, 예측했던 부분, 알짜 종목들 올려드린 거 전부 다 여러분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여러분들 뭐랄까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주식 투자로 망가뜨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벌써 지금 일만 이천 명. 와, 이거 뭐 하루에 천 명씩 느는 것 같은데 구독자가. 자, 만일에 여러분들 중에 주변에 계신 분들도 정말 힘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이제 채널 이벤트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벤트. 이 부분을, 음, 그래요. 뭐 서로 믿어야죠. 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일단은, 어, 이벤트라고 해서 뭐 주변에 계신 분들도 이벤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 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쪽으로, 어, 이벤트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이벤트. 주주 여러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물론 다른 종목으로도 손실 많이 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라이브 링크 주소는 첨부해서 여러분들이, 어, 보내드릴게요. 매번 이제 제가 오전에 한번 개설하고 오후에 한번 개설하고 하고 있죠. 자, 많은 연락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맞췄다고 해서 기분 좋진 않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아는 거와 행한 건 다른 거예요. 그죠? 감사합니다.